오, 잡았어. 히트 바닥이야. 아, 사이즈 좋다. 와우. 아, 바닥에서 나오네. 낚시는 패턴이다. 히트. 2m에서 잡았어. 아, 떴네. 역시. 역시 떴어. 자, 한 마리 추가요. 고태질을 해서 꼬셔서 잡아내는 신프로의 이 멋진 모습. 꼬셔, 꼬셔, 꼬셔. 꼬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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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셔. 어우, 재밌게 먹었어. 아, 힘들게. 자, 한 마리 더 추가요. 자, 2m에서 또 한 마리 잡았네.
닭다리 올릴게요. 닭다리 잡고 뜯어, 뜯어. 닭다리, 닭다리, 닭다리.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ow, unbelievable. 잘 익었어. 와, 김. 히트. 한 마리 추가요. 어우. 오, 예. 오, 예. 다 올라왔어. 다 올라왔어. 끝까지 힘써. 배때기 걸렸어. 와. 배때기 걸린 거야? 야, 빙어 이게 커? 야, 이 빙어야. 이 상어야. 야.
소리도 없고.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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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입질도 안 했는데. 오, 안 나와. 왜 그래, 뭐야, 이거. 이거 뭐냐, 붕어냐? 야, 이거 뭐 이상한 거 나온다, 지금? 야, 고기가 안 나와. 뭐 이상한 거 나와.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야, 뭐야, 이거? 안 감겨. 드랙이 안 감겨. 드랙이 안 감겨. 야, 뭐야? 고기 겁나 커. 야, 고기 겁나 커. 어? 와. 와, 씨. 와, 떨어졌어. 와. 끊고 나갔어. 뭐야, 또 이상한 놈이야. 또 이상한 거야. 또 이상한 게 안 나와. 또 안 나와. 또 안 나와. 아, 미치겠다, 진짜. 어우, 뭐냐. 어우. 어우, 이게 뭐냐, 이거. 어우.
벌칙이다! 빙어가 이렇게 커. 빙어 이렇게 커도 되는 거야, 이거? 이거.
이렇게 해갖고, 여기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누우면 다리가 저까지 뻗을 수가 있거든. 이렇게. 이렇게 딱, 딱, 이렇게 딱, 딱, 이렇게 딱, 딱, 이렇게 딱. 아이고, 좋다. 아이고, 아이고, 좋네. 아이고, 이러다 자겠네. 하나도 안 추워 보이지? 그지? 이러고 있으니까. 내가 지금 왜 버틸 수 있는 게 뭐냐면, 여기에 지금 방열조끼를 입었단 말이지. 그나마. 자, 불도 앞으로. 얘를 살짝 물을 비빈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딱 켜놓고, 이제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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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뭘까요? 잠시 눕방. 눕방이라고 들어보세요. 눕방. 눕방 들어보신 분 손? 근데 이거 지금 여기서 눕방 하잖아. 내일 아침에 동태로, 동태로. 이러지래. 지금부터 구데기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덕이덕이 앞으로. 야, 꼭대기에서 먹는다. 2m에서. 와, 따라와갖고 먹네. 와.
얼른 쳐. 얼른 쳐.